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제목은 환난 날의 비밀이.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환난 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밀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을 잘 믿으면은 환난 때도 여러분은 견딜 수가 있다. 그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여호와는 나의 빛이다. 여러분과 저와 나의 빛이라고 생각했다면은 아멘 하세요. 하나님이 빛으로 우리를 오신다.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잘 믿으면 죽으면은 어디가? 천국 가고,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면서 기쁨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여러분과 저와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에게 함께한다. 하나님이 나에게 인도한다. 하나님이 그러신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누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누굴 무서워하겠습니까? 마귀가 대적해서 진을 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으니 하나님이 그 마귀를 물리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절에 보니까 악인들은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이 악인들이 내 살을 먹는데 내 살을 먹으면 어떻게 돼요? 내가 죽지. 내 살을 먹으니까. 그러나 나의 대적들이 내 살을 먹으라고 왔으나 그들 대적들은, 나의 원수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다. 나를 내 살을 먹으라고 왔다나 지들이 자빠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 우리를 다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 말씀에 뭐라고 했냐? 의인은 끝까지 하나님 지켜주고 빛이 난다. 그런데 악인은 끝에 가서는 망하고 죽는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을 칠지라도 마음은 두렵지 않다. 지금 여러분과 저와 이 세상에 우리 보이지 않지만은 대한민국에 우리 국민들끼리 싸우는 것 같지만은 이게 지금 영적 싸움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영적 싸움이 됐다면 어떻게? 기도해야 돼. 기도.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 악한 것을 물리쳐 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 뭐라겠어요? 악은 다 떠난다겠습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됐어. 어떤 사람이 그래요. 그분이 사람들이 그분 나빠 나빠 해가지고 진짜 그가 나쁜 줄 알고 에이 그리고 그랬대. 그러고서 그 옆에서 말하는 사람의 말을 들었더니 차후에 보니까 그 말쟁이가 거짓말하는 거예요. 말쟁이. 말쟁이는요 사단이 그러는 거예요. 이간질은 사단이 그래요. 그 사단이 그러는데 그 이간질하는 사람이요 잘 지는 사람 꼴을 못 봤습니다. 이간질하고 사단 지르면은 하나님 보시고 하나님은요 그게 사단이라고 했어요. 그럼 그거 싫어한다는 거야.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는 하면은 자기가 손해나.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이 이거 싫어한다. 그럼 안 하면 돼. 저도 제가 뭐 하다가 보면은 아 이거 하나님 싫어하지? 그리고 제가 돌이킬 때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 잘했다. 그때 당시는 서운할 수도 있지만은 내가 도, 뒤돌아서 한참 있다 보니까 잘했어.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나가면은 이러고 저러고를 잘했다. 나중에 그렇게 될 것입니다. 사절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이 이것을 구하오니 내 구하고 내 평생에 여호와 집에 살면서 여호와를 아름다운 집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좋아하는 걸 하고 청소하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이것이 우리가 소원이 돼야 돼. 우리는 감사하죠. 왜냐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찬양 올리고만 하니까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하나님이 예배를 드릴 때 임재하신다고 했습니다. 네. 진실한 자 하나 둘 셋 그곳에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 기도하는 자 또 예배 드리는 자 그랬습니다. 어, 그 전에 어떤 분이 간지르는 사람이 누가 우리 교회를 가자. 아, 그 가서 암 환자도 죽어가는 사람 낫다. 이 자기 아는 사람이 암 환자가 이제 병원에서 이제 포기한 사람이 그 사람이 낫다고 하니까 그 사람이 엄마가 가자 그러니까 뭐라 그런지 알아요? 어, 어디 어딘데? 아, 어디 어디 지하실이야. 개척교회야. 엄마, 그 유명한 목사들 내가 안수를 다 받았는데 안 낫는데 거기 개척교회 거기 가서 내가 낫겠어? 그렇게 말을 했대요. 야, 우리나라 속담에 개똥도 약이라겠다. 하나님께서 하신다면은 그 목사님을 통해서 너를 치료만 받기만 하면 될 거 아니야. 뭘 따져.
그렇죠. 사람들도 그래요. 이 마음이 얼굴만 뺀질뺀질해갖고 이뻐갖고 얼굴만 반짝거리면 뭐냐고. 속이 아름다우면요 얼굴이 이뻐 보인대. 어떤 목사님 그래요. 아, 누가 저 사람 이쁘다 이뻐요? 그래서 아, 이쁘죠? 그랬더니 뭐라는지 알아요? 그래요? 나는요 얼굴 이쁜 거 안 보여요. 왜요? 사람이 마음이 이뻐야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 그렇지. 마음이 이쁘면은 그 사람이 예뻐 보인대. 아, 근데 그게 맞는 말이요. 그래서 그렇죠. 마음이 이뻐야죠. 하나님도 그래요. 우리 얼굴 보고 뭐고 뭐 하는 거 아니야. 마음을 보는 거예요. 마음이 어떻게 반드시 하나님께 있느냐를 중요하게 생각하시지. 하나님께서도요. 오절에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에 비밀이 은밀히 나를 보호하여 주시고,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겠습니다. 내가 이 지나고 보니까 야, 내가 어떻게 지났지? 내가 지금 앞으로 그런 일이 온다 온다 못 지날 거야. 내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마어마한 환난을 제가 받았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랬는데 지나고 보니 하나님이 그때그때 도와주셨다. 하나님이 그때그때 하셨습니다. 그의 장막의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에 두에 두고 우리를 감춰주시고 해로운 자가 나를 해치게 못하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그렇다고 했습니다. 높은 바위에 두시로다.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함께 한다면은 무슨 일이 당할지라도 하나님이 다 해결해 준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바위는 예수님을 뜻을 해요. 예수님. 성전도 예수님. 예수님이 성전을 때도 내가 성전을 헐라 헐 거다 그러는데 여러분과 저와 성전을 헌다 그러는데 삼 일 만에 진다고 했어. 어? 삼 일 만에 어떻게 져? 성전을 헐었는데? 말도 안 돼. 영적 말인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위는 예수님을 뜻합니다. 제가 그 전에 능력을 받을 때에 꿈을 꾸면은 제가 큰 손수건으로 바위를 막 닦는 거예요. 여기저기 바위를 닦고. 아, 희한한 꿈 꿨다. 그 수건으로 쫙 그러면 아주 그냥 우리 때 벗기는 그거 뭐 뿌려갖고 닦는 것처럼 그렇게 잘 닦아지더라고요. 아, 그랬다 그랬더니 그것이 주님 이러는 것이다.
누가 그래요? 주님 이러는 거다 그래요? 바위가 보는 막 바위 보이잖아요. 그럼 예수님 보이는 것입니다. 비유로 말씀하셨다 그랬습니다. 육 절에 이제 내 머리를 둘러싼 내 원수들을 위해 둘러쌌을지라도 내가 그의 장막에 즐거워 제사를 드리고, 나를 원수들이 둘러쌌을지라도 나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내 원수가 나를 둘러쌌을지라도 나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런다고 했습니다. 여러분과 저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는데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을 같이 해야 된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칠 절에 여호와여 내가 소리를 내어 부르짖을 때에, 여러분 소리 내어서 기도할 때 있고 또 은밀히 주여 이렇게 할 때 있고 그래요. 근데 교회에서는 대부분 조금 어지간히 하고 어 조금 조곤조곤하죠. 그런데 이제 막 통성으로 막 크게 부르짖으려면 산에 가서 주여 하고 막 배가 땡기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더라. 또 이제 교회에서 조곤조곤해도 하나님 만나줍니다. 저 새벽에 그냥 조곤조곤, 왜냐면 이 둘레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산에처럼 소리 지를 수가 없죠. 왜냐면 저 교회 다니는 것들이 저기 그냥 저렇게 저런다고 욕 먹이면 안 되니까 예수님 욕 먹인다고요. 그래서 그냥 조곤조곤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주고 응답해주고 이런 적을 많이 제가 봤습니다. 그때 따라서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 보니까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여러분, 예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왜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야, 너 뭐가 불쌍하냐 이러겠어요? 그래 이러면서 들여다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나 불쌍한 거 없어요. 봐요, 나 잘하고 있잖아요. 봐요 봐요. 그럼 네가 해 이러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 티끌만도 못하니 납작 엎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소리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구절에 보니까 그의 얼굴, 주의 얼굴은 내게 숨기지 마옵소서. 아, 이 말씀 중요하죠. 내가 기도하는데 하나님, 하나님 얼굴을 숨기지 마세요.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내 원수들이 나를 죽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난 저 원수들하고 내가 약해서 싸울 수가 없어요 아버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럴 때에 아 그래 그래 네가 어떻게 싸우겠냐, 내가 싸워줄게. 미갈 천사를 붙여주셔갖고 그를 마귀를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제가 미가엘 천사도 있는지도 모르는데 방언하고 우리말하고 방언하고 우리말 하더니 미가엘 천사를 붙여주시오 이러는 거야. 방언 통변이 오니까 그래서 뭐 미가엘 천사가 있나 봐. 아, 내가 물어봤지. 목사님, 미가엘 천사가 있어요? 그랬더니 어, 그래요? 있어요. 아, 할렐루야. 다니엘서도 다니엘의 기도하고 응답해서 내려올 때에 그 군주, 악한 군주가 싸우는 데에 악한 것이 대장들로 싸울 때에 응답을 가지고 못 내려오는데 막 기도하니까 하늘에서 보시고 미가엘 천사를 보내갖고 아주 부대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다 물리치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여기에 보니까 십일 절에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원수가 잘 나오고 나는 그냥 삐지락거리면은 야 너나 잘해 너나 잘해 이럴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내 원수들이 나를 그냥 확 치는데 보니까 언제 그를 원수를 혼냈는지 모르게 혼낸대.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했더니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영적인 걸 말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내 생명에 내 대적을 맡기지 마옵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한테 맡기지 말래. 지금 아마 아, 윤 대통령이 이기도 할지도 몰라. 내 생명을 대적에게 맡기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 모르겠어. 성경책을 구절구절마다 해서 줬다고 그래요. 성경을 그래서 거기서 많이 성경을 볼 수 있겠죠. 성경을 보면서 이제 하나님 지혜 주는 거예요. 하나님, 솔로몬이 지혜를 주셔서 말할 때마다 답변해 달라고 제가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죠. 이 나라의 대통령은 가정의 아버지나 똑같아요. 나라의 아버지야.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과 저와 우리 가정이 편해야 또 나라도 있고, 나라가 편해야 내 가정이 있고 또 교회도 있고 그런 것입니다. 어울려서 같이 되는 것이에요. 하나만 삐쭉 나와서 하는 것은 없어요. 친구도 보면은 친구 하나가 삐쭉 해갖고 이상하면요 그 사람 따라가지 않아요. 둘레 둘레 하는 사람은 친구도 많아요. 아, 보니까 그렇구나 그렇게 돼요. 아이 저 사람은 저것 때문에 아이고 친구 못해. 아이 저 사람 저것 때문에 못해. 그러면 나중에는요 아무도 없어. 지 부인도 없어. 지 남편도 없어. 남편도 와 나 저 부인이 아주 호랭이 같아서 난 못 살아 이러면 가는 거요. 부인도 그냥 신랑이 그러면 아유 저러면 내가 어떻게 살아 그러고 가, 가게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은 그래요.
이게 사탄이 그러는 것도 있고 우리가 그걸 못 이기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너는 잘하냐 그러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도 노력하려고 합니다. 시편 삼 편 육 절에 보니까 천만이 나를 에워싸 진을 친다 하여도 나는 두렵지 아니하다. 왜 두렵지 않습니까? 하나님 의지하니까 두렵지 않은 것입니다. 천만이 나를 둘러쌌는데 왜 안 두렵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두려움이 없어졌다. 그런 것이 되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육 절에 보니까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심 반드시 인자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여호와 집에 내가 영원히 거하리라. 영원히 살 거다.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함께한다면은 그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시편 삼십일 편의 십오 절에 보니까 나의 앞날에 주의 손에 있사오니. 와, 내 앞날에 주님의 손이 있다네. 여러분과 저와 주님의 손이 있는 거를 생각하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주님의 손이 있다면 어떻게 해요? 다 좋은 걸 해야 될 것입니다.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나를 원수고 나를 악하게 아주 그냥 매로 때리고 그런 자를 그 매를 꺾은다는 것입니다. 그 원수를 대신 지가 맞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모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보시고 기도를 하는 걸 들으시고 그에게 하만에게 네가 장대에 올라가서 죽어라. 그래서 대신 올라가는 것입니다. 지가 남을 죽이려고 장대를 달아서 죽이려고 장대를 만들었는데 자기가 올라간 것입니다. 자기가 그 장대에 올라가 죽었어요. 왕이 그렇게 올라가라고 해놨어요. 그러니 여러분과 저와 내가 빠질 수가 있다는 것이요. 예, 웅덩이에, 웅덩이에 빠질 수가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지켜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그때 시편 삼십일 편의 이십 절에 보니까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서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해주고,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한대. 근데 사람이요, 마귀가 꾀를 해가지고 막 꾀를 하면요 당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감춰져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과 저와 기도를 하면은 그 감춰진 것을 벗겨버릴 수가 있다. 그런 것입니다. 시편 삼십이 편 십 절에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심이 두르리다. 인자심이 둘러싸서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신다. 너희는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에 정직한 너희들을 다 즐겁게 외칠지어다. 정직한 자를 하나님이 들어준대요. 네, 정직한 자는 하나님이 보시고 그를 도와준다. 아, 그랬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옛날에 예수 믿기 전에는 그 공동 화장실 가면은 그냥 뭐 제가 뒤를 화장지 쓴 거를 팍 던졌어. 밑에 떨어졌어. 그러면은 에이 뭐 여기 청소부 뭐 사람 두고 했는데 그냥 가지 뭐 이러고 옛날에 갔어요. 근데 지금은요 뚝 떨어졌어. 잘못 던져서. 그러면요 내가 주워서 다시 쓰레기통에다 넣습니다. 왜? 아, 이거 하나님 보겠지 <laughs> 이러고서 넣어요. 예, 실제 봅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넣죠. 그런 것처럼 그렇게 그런 때 그런 때마다도 하나님이 보신다 생각을 해야 돼요. 시편 백오 편 사 절에 여호와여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하여이다. 여러분 하나님 얼굴을 항상 구하세요. 아버지 얼굴 보고 싶어요. 아 그러는데 싫어 아버지가 그러겠어? 그러니 이러고 하나님 보여준다는 거야. 참 감사하죠. 십오 절에 보니까 이르기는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지어다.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고 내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손대지 말라 이거예요. 이거는 굉장히 무서운 말이 되는 거죠. 언젠가 우리 시어머니가 저희 신랑이 죽고 났더니 교회에서 엄청 나를 핍박을 해요. 성도들 앞에서 박사님 박사님 막 나를 혼내는 거야. 그런데 시어머니를 갖다가니 내가 어머니 왜 그래 이렇게 못하잖아요. 권사님 왜 그래 이렇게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가만히 있었습니다. 가만히 있고서 이제 사람 다 간뒤 제가 기도했죠. 하나님 아버지 나 너무 속상해요. 하다 보니까 울게 돼. 막 울고 기도했지. 아 그랬더니 그냥 막 그날 막 일일구를 불러서 막 병원 갔다고 돼. 나는 모르지. 요새 기도했으니까. 그러고 났더니 그 뒷날에 저한테 전화 왔어요. 목사님, 우리 어머님은요 기분 좋으면요 목사님 그 기분이 나쁘면 정목사 이래. 내가 그 말만 들어봐도 알아. 예, 그러더라고. 그러고 났는데 일어났는데 오래 갔어. 그랬더니 어우 막 저승사자가 보이고 막 귀신이 얼마나 많이 보이는지 무서워서 못 살겠대. 근데 목사님 와서 삼 일만 자면 귀신이 싹 갈 것 같아.
아, 그래요. 뭐, 막 나도 이제 잘라고 눈 딱 감으면 귀신도 보여요. 아, 귀신이 엄청나대. 그래서 예샤 필요 예샤 필요 막 나 자다도 막 귀신 보면 막 예샤를 몰라 예샤를 막 이러고 알거든. 그러니까 에, 해달라 그래서 했어요. 그랬더니 삼 일 딱 없어졌어. 어, 그러더니 없어지고 났더니 자기도 안 보인디야. 나도 안 보이고. 그러더니 뭐라고 했겠어요? 목사님 할 말 있는데요. 아, 하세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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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래 또. 어, 또. 아, 말하세요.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아, 그, 그런 거 하지 마요. 그냥, 아유, 그래 하네. 응. 아니요, 해야 되는데. 아, 하지 마요 그럼. 내가 이랬어. 하지 말라고 그랬더니 아, 해야 된대. 하지 말라니까 더 해야 된다 그래요. 그러더니 뭐라고 하냐면은, 목사님 내가 꿈을 꿨는데요. 하늘에서요. 내 사랑하는 종을 네가 왜 건드리냐. 우리 같은 소리 그러더래요. 내 사랑하는 종을 네가 왜 건드리냐 그랬대요. 그리고 나서 그랬다고 그러면서 무섭대. 그래서 내가 아버지 감사합니다. 속으로 내가 그랬네요. 거기서 그 어머니 아버지, 아버지 감사해요 이렇게 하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속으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난 속으로 말 잘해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누구랑 대화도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속으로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도 속으로 하는 거를 연습하세요. 예, 속으로 제가 많이 합니다. 아, 저거 왜 저러지? 그냥 입으로 왜 저러지? 그러지 않고 속으로 아, 저건 왜 그러지? 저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나님 다음엔 저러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야. 예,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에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마음과 뜻을 다할 때 만난대. 여러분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 만나봅시다. 하나님 만나봅시다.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 만나 주신다고 했습니다. 만날 것입니다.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실 거다. 사무엘하 십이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다윗이 그 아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여 다윗이 금식하고 그 앞에서 밤이 새도록 땅에 엎드려져서 기도했습니다. 근데 보니까 다윗이 죄를 짓고 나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가 죄를 지면요 바로 기도해. 예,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바로 기도해야 돼요. 사무엘상 사 절에 보니까 여기 선지자가 말을 했습니다.
어느 사람이 양, 양을 새끼를 그 같이 먹고 같이 하고 자 그거를 키우고 있는데 부잣집이 와갖고 그 양 한 마리를 가서 어? 잡아먹었으니 그거 맞습니까? 선지자가, 나단 선지자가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 그랬냐? 아, 그거 그냥 아주 그냥 혼쭐 내야지. 당신이요. 그 말을 하니까 바로 다른 사람 같으면 당신이요 그러면 내가 뭐가 어째서 어째서 이러지. 근데 다윗은요 바로 네 그러고 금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누가 그 잘못했어 그러면 바로 어, 네 이렇게 해야 돼. 근데 일반 사람 잘하네요. 근데 내가 이런 장면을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께 회개를 바로 바로 하니까 하나님 그 점이 이쁜 거야. 예, 그렇게 나쁜 짓을 했어도 회개하고 바로 엎드려지니까 그런 점이 이쁜 거예요. 우리 사람은요 백 퍼센트 잘할 수가 없어. 우리 사람이기 때문에 잘못도 하고, 근데 하나님이 그걸 보시고 하나님이 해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십팔 절에 이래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아이가 죽었어. 그러니까 보니까 이 아이가 죽고 나니까 또 후를 털고 다시 이십삼 절에 보니까 죽고 이십삼 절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이제 죽었으니까 어찌 금식하냐 이거야. 죽기 전에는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자기 자녀를. 그리고 났더니 죽고 나니까 바로 밥도 먹고, 왜 죽었는데 뭘 금식하냐 이거지. 바로 내 생활이 똑바로 돌아오게 어, 기도하고 그랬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께로 섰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자식이 죽었으니까 아이고 내가 기도했는데 금식까지 했는데 왜 죽어 왜 죽어 이렇게 안 했다는 거예요. 바로 금식을 끝나고 후를 털고 어, 다시 이 생활로 돌아갔습니다. 시편 오 편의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나의 원수를 말미암아 주의 의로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서 곧게 하시고, 여러분과 저와 주님이 나를 지켜주실 때에 주님께로 곧게 나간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의 태어난 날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도 우리 하나님의 백성을 어찌 잊겠냐. 하나님 백성이 어려워요 죽겠어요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어찌 내버려 두겠냐 이 소리예요. 어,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세요 이 기도 많이 해야 돼. 저도 그, 그 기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세요 이렇게 하죠.
시편 삼십팔 편에 십일 절에 보니까 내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에 놓고 내 생명을 올무에 놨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니까 이 악한 것들은 올무에다 생명을, 그러니 자기 이득만 취하고 나라 생각 없어요. 뭐 사촌도 집도 생각 없어. 지만 좋으면 돼, 지만. 내가 유튜브 봤는데 그 어디에서 어떤 분이 어렸을 때에 그 동네 사람들이 다 그거 농사져서 먹어야 되는데 그거 다 팔아갖고 지가 도망갔대. 아, 그랬다고 그래요. 유명한 사람이에요. 예, 그랬다고 그래요. 근데 어려서부터도 그런다면은 커서도 별 볼일 없더라고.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교육을 잘 시켜야 돼. 애기 때부터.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아이들한테도 그래요. 자식이 잘못했을 때는 따끔하게 혼내라. 혼내야지. 혼내지 않으면요, 커서도 아, 그거 괜찮아 이렇게 돼. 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려서 안, 아니다 그런 걸 아닌 거를 가르쳐야 돼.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 보니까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니 주의 앞에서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손에 영원히 즐거움이 있다. 하나님께 다 오른손에 있다. 예, 교회에서도 보면 그렇죠. 우측에는 양, 좌편은 염소 그렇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교회가 다 천사만 있는 것이 아니요. 마귀도 들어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악한 것들이 와서 방해하려고 오죠. 예, 그렇습니다.